또 나와.
와, 오늘은 유월 십칠일 아, 아침 일과를 마치고 잠시 휴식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새로 장만한 의자고요. 아, 편안하게 한 삼십 분 쉬고, 오늘 아직까지는 해가 이렇게 뜨질 않아서 아, 그래도 해 없는 상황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오전 일과는 에, 일단은 아, 마늘 캐고 난 밭을 일부 갈아가지고 고추 심을 준비를 했고, 고추는 아, 우리가 씨앗으로, 작년 씨앗으로 모종을 낸 에, 고추를 사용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칼슘제, 그 다음에 마그네슘, 아, 그 다음에 황산, 뭐 이렇게 미량 원소들을 아, 천분의 일, 천, 천대 일로 희석해서 각 작물들한테 다 뿌려주고, 아, 특히 에, 오이나 가지, 토마토는 아, 직접 그, 저 지금 설치된 저 물통을 통해서 에, 땅으로 직접 집어넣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칼슘 같은 경우에는 물이 없으면은 에, 농작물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어, 물에 타서, 그리고 지금 비가 많이 온 상태니까 아, 이런 상태에서 오늘 또, 어, 오늘부터는 날씨가 이렇게 좋아진다고 하니까 충분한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어, 지금보다 부쩍 키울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밭 전경 한번 보시고, 자, 잠시 쉬었다가 점심 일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